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요엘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슬프다 그날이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여호와의 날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입니다. 요엘서 일 장 앞부분에서 메뚜기 재앙으로 인한 황폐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가 오늘 본문에서 갑자기 여호와의 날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슬프다 그날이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서부터 이르리로다 하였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이요 멸망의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에 심판과 멸망을 주시는 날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여호와의 날은 가까운 미래에서는 바벨론에 의해 남유다가 멸망을 당하는 날이라고 볼 수 있고, 먼 미래에서는 마지막 때 재림 때 있을 세상에 대한 심판의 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여호와의 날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날에는 먹을 것이 끊어져서 고통하는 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전반에 보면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먹을 것을 누군가가 눈앞에서 빼앗아 갔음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백성들이 씨를 뿌리고 김을 매고 온갖 수고를 다하고 이제 추수를 하고 열매를 거두려고 할 때에 마치 메뚜기 떼가 덮쳐서 추수할 소산물을 다 먹어치워 버려 남긴 것이 없듯이 자기가 수고하고 애쓴 것을 다 빼앗겨서 누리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이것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운 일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를 보면 사람은 자기가 수고한 것을 다 자기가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수고는 자기가 하였는데 그것을 다른 사람이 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자기가 수고한 열매를 먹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열심히 수고하여 열매를 맺더라도 약탈자가 와서 그것을 빼앗을 수도 있고 태풍이나 병충해 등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열매를 거두지 못하는 일도 생깁니다. 특히 죄 때문에 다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씀에 보면 축복과 저주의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주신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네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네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며 네 소를 네 목전에서 잡았으나 네가 먹지 못할 것이며 네 나귀를 네 목전에서 빼앗겨도 도로 찾지 못할 것이며 네 양을 원수에게 빼앗길 것이나 너를 도와줄 자가 없을 것이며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찾음으로 눈이 피곤하여지나 네 손에 힘이 없을 것이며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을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니 이러므로 네 눈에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네가 미치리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내 눈앞에서 다 빼앗기게 될 것이다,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여호와의 날에는 모든 기쁘고 즐거운 예배가 끊어져서 고통받는 때입니다. 이 십육 절 후반절에 보니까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임하였을 때 성전에서 기쁘고 즐거운 찬양과 예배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찬양과 예배가 끊어진 것으로 인해 큰 고통이 있을 것입니다. 또 나라의 모든 곡식 창고가 비워지고 무너져서 고통받는 때입니다. 십칠 절에 말씀해 보니까 씨가 흙덩이 아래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하였습니다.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다고 하였습니다. 이 썩어졌다는 것은 말라 죽었다는 말입니다. 왜 땅에 뿌린 씨앗이 말라 죽겠습니까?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 물이 없어서 씨앗이 싹을 틔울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날에는 이처럼 극심한 가뭄의 재앙이 있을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죄는 우리 사람들은 물론 자연 환경에까지 매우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 가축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고통받는 때입니다. 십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하였습니다. 가축들이 먹을 양식이 없어서 고통을 받는데 소떼도 양떼도 먹을 풀이 없어서 고통을 받습니다. 그 가뭄이 얼마나 극심한지 꼴이 없어 소떼가 울부짖고 양떼들이 기진할 정도입니다. 양떼는 다른 짐승들과 달리 풀이 그다지 좋지 않아도 그것을 먹고 살 수 있는 동물입니다. 그래서 양떼는 광야같이 척박한 곳에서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양떼마저도 기진하여 죽게 될 정도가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날에 일어날 이런 무서운 일들을 생각하며 여호와의 날을 어떻게 준비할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겠습니까? 첫 번째로 여호와의 날의 심판은 현재의 심판을 통해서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보다 더 큰 심판과 형벌이 여호와의 날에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백성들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죄를 짓게 되면 지금 남유다에 임한 메뚜기 심판보다 더 큰 심판이 남유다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심판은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는 날이요, 마지막 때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의 날입니다. 남유다의 백성들은 빨리 회개하고 죄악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바벨론을 통한 심판도 마지막 때 주어질 심판도 피하지 못하고 앞에서 말한 심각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릇된 선민사상을 가지고 자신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백성이니 무조건 구원받는 생각에 나태하고 게으르고 죄와 세상에 적당히 타협하는 타락한 삶을 산다면 이것은 오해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른다고 해서 모두 구원받지 않습니다. 주의 이름을 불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다 악인이고 예수님께서 나는 너를 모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후 심판날에 구원받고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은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의인들 뿐입니다. 이날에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며 영적인 태만과 방탕한 삶을 경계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또 여호와의 날에 심판을 위하여 심판자 하나님과 심판받는 백성들 사이에 중보기도자로 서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하였습니다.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의 심판이 주어지는 것을 보며 요엘 선지자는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었습니다. 이렇게 요엘 선지자가 부르짖는 것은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때 모든 식물들이 불에 살라져 황폐하게 될 이 땅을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심판을 받는 백성들과 자연 사이에 중보기도자로 서서 간절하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간구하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위하여 간절히 부르짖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고난과 고통보다 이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심각한 심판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이 세상은 종말을 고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질 마지막 때 여호와의 날에 우리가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구원의 대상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의 대상이 되도록 하나님 앞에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심판의 대상이 될 사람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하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임해서 자신들의 죄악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속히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마지막 때가 있음을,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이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마지막 때, 심판의 날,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 저희들이 깨어 준비하며 기도하며 더욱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을 준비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심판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을 위하여, 이 세상을 위하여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간구하며 중보기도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동행하여 주시고 또 위로와 격려를 주시고 용기와 힘을 주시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질병 중에 연약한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 치료해 주시기를 소원하옵고 우리의 왕 되시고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